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로 인기가
네.
아, 그 얘기 좀 해줘요, 디테일하게.
많았다면서요.
저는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,
야.
<laughs> 네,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, 그냥 어디 지방을 가거나 뭔가 어디 지역을 가면 그냥 거기가 마비될 정도로 사람이 모였었어요.
예.
약간 옛날에 연예인 게릴라 콘서트 같은 거
아우.
예.
있잖아요.
네.
그런 것처럼.
그렇게 많이 모였다고요?
네, 저는 인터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, 네, 그랬었어요.
걸어가기만 해도 그냥. 우와.
인기의 척도가 또 선물이거든요. 선물이나 손편지 뭐 이런 거 많이 받으셨어요?
편지 이런 거? 뭐 선물도 진짜 많이 받았고 손편지도 많이 받았는데 기억나는 손편지가 교도소에서도 편지를 받았어요.
어.
그 교도소에 수감돼 있는 친구가 저를 보고 희망을 얻고 있다.
응.
아.
네, 어떻게 거기서 TV를 보는지 잘 모르겠지만 너무너무 팬이라고 자기가 후회할 행동을 했는데 앞으로는 정말 잘 살아보고 싶다.
어. 네. 음.
막 이런 편지를 학교로 보내주셨더라고요.
어.
그래서 학교에서 편지가 늘 이렇게 쌓여 있었고, 네.
오. 쌓여 있어요? 이야.